아, 얘가 에프엑스고 얘가 지엑스지, 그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두 개이다가 되는 건데,
음,
음, 여기서부터 그러면은 F, G, X가 아 뭐야, 합성함수, 아 합성함수구나. 바보구나. 왜 이러지? 그러니까 얘가 에프엑스가 요거니까, 근데 여기가 그 대칭성을 이용하면 여기 다섯 칸이거든? 그럼 여기가 마칠이야.
음,
됐지, 그치? 그러면은 어 얘는 결국엔 지엑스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칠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칠,
그리고 또 뭐가 돼야 돼?
삼?
삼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근데 뭐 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칠도 일차 함수하고 맞나 안 맞나?
맞나요?
기억번 오케이. 음, 됐지? 그 다음에 F equal G하고 이번엔 뭐지? F 마이너스 G. F equal G라고 하면은 근의 개수는 요거하고 요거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G는 뭐가 의미가 뭐지? 요거에 대해서 요렇게 대칭되는 거지, 그치?
음,
그래서 네 개가 아니고 세 개야.
어, 왜요?
여기 삼에서 대칭돼 있으니까.
어, 근데 칠에서도 만날 수 있지 않아요? 아, 안 되나? 아, 안 되나?
어, 이렇게 Y축 대, 아, X축 대칭이니까, 그치?
음,
따라서 이게 세 개야. 음, 틀렸고, 그 다음에 어, F 합성 F의 모든 실근의 합인데 이제 F만 따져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걔가 육까지 올라갈 수가 있, 있는 거지 지금. 그러면은
음,
아 그렇게 할 필요 없구나. 또 에프엑스가 뭐가 되면 돼 지금? 마이너스 칠하고 삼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칠이 됐으면 다시 이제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건 여기, 그리고 삼이 되는 건 어디 있지?
음.
여기에 있는 거지. 두 근의 평균이 마이너스 이니까 두 개 곱하면 얘는 마이너스 사, 그리고 얘도 마이너스 사지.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인지 어떻게 알아요?
왜냐면 여기가 알파고 베타잖아, 그치? 그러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거든.
아, 그래요?
으, 평균값.
아, 아, 네.
아, 됐지? 대칭성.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지. 따라서 답은 기디. 확실하다.